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 비히어 이민 컨설팅의 공인이민 컨설턴트 알렉스 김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 마크 밀러 장관이 물러날 때가 됐습니다. 오늘 저스틴 트뤼도 총리가 사임을 했죠. 오늘이. 그리고 내일 드디어 마크 카니 자유당 새로운 리더가 총리 자리에 내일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각 개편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 내각 개편 진행에 몇몇 장관 자리가 거론이 됐었고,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가장 기다려 마지 않는, 항상 주시하고 있는 이민국 장관님인 <laughs> 마크 밀러 장관도 드디어 내각 개편에서 사임을 하기로 결정이 됐대요. 근데 이제 언제 이게 바뀔지, 내각 개편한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이제 후임이 누가 들어올지는 아직까지 결정이 된 사실은 없고요. 그리고 뭐 마크 밀러 장관이 막 이민성 장관 자리가 바뀐다고 하더라도 곧바로 이게 이민국에서 정책이 바바박 바뀐 것도 아니고 좋은 게 나올지 안 좋은 게 나올지 그런 사실은 그렇지는 않으니까, 지금 당장 저스틴 트루도의 오랜 친구였던 마크 밀러 이민성 장관이 이제 내려온다고 하고 자리가 바뀐다고 할지언정 우리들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이민 규정의 총체적인 케이어스가 좋아질지 나쁘게 될지 곧바로 이렇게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새로운 총리 마크 카니가 시작을 하고 나면 이제 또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한판 또 붙어야죠. Early election을 원하는 이제 대중의 갈망도 점점 커져 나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랑 tariff 문제 때문에 계속 싸우고 있으니까 그게 지금 초미의 관심사긴 하잖아요. 우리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미치는 경제 문제니까. 그래요. 봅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이번 주 Express Entry 추첨은 결국 안 하네요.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설마 내일 하겠냐마는 금요일이니 금요일 날은 잘 안 하잖아요, 우리가 추첨을. 이제 3월 중순이 넘어가 3월 중순이 되기 때문에 이제 봄이 다가오니 이번 주 LMIA 점수를 봄에 없앤다고 했으니까 이게 이제 다음 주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 다다음 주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laughs> 빅 엿을 먹이기 위해서 추첨을 하지 않고 있는 거 아닌가. 또 괜히 그런 의심도 들고요. 이번 주에 invitation 했었으면 좋은 소식이 있었던 친구들도 많았는데 저도 좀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얘기해보고 싶었던 건데요. 짧은 얘기긴 하지만 여러분, 케어기버 이민에 대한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3월 31일 날 이제 선착순으로 들어갈 것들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됐잖아요. 이번 주 초에, 이번 주 초인가 저번 주 금요일 날 있었던 내용을 이번 주 초에 2750명에 대한 얘기를 제가 또 올려드렸었고, 그런 동영상이 퍼지고 있었었고, 마크 밀러 장관의.
2,750명 중에서 150명 빼고 2,600명에 대한 이 인원수를 과연 어떻게 나눌지, 저의 댓글에 보니까 또 이거를 이제 nanny 반 1,300, 그 다음에 home support worker 1,300 이렇게 나눌지, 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궁금해하시는 의견이 또 분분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생각지 못했던 건데, 아, 2,600이 돼 있으니까 할당을 정말 nanny 반, home support worker 반으로 이렇게 나눌지, 그냥 아니면 무작위로 이제 추첨을 받을지. 왜냐면 지금 일을 하는 케이스하고 일을 안 하는 케이스하고 나눠놨으니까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뭐 디테일이 나와봤으니까, 나와봐야 되니까 아는 거지만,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민을 설명할 때마다 제가 누누이 드리는 말씀이고, 여러분들 전부 다 신중하게 고민하셔서 서류를 만드십시오. 예전에 대한 서류들도 지금의 내 서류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민국 직원들도 전부 다 예전에 있는 모든 기록들을 다 들춰보면서 퍼즐을 맞춰보는 역할을 합니다. 항상 케어기버 케이스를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항상 발생하는 항상 하게 되는 질문과 답변 중에 하나가, 지금은 내가 전혀 케어기버하고는 1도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물며 이제 간호사라든지 의료계통이라든지 아니면 노인 요양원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또는 뭐 사회복지사라든지 early child educator라든지 이런 필드에서 일을 했던 경력과 학력이 전혀 없는 사람이 이제 케어기버로 내가 변신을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케어기버로 실제로 하는 건지 실제로 하지 않는 건지에 대한 논의는 접어둡시다. 그건 우리가 관여할 게 아니니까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왜냐하면 open work permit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고 LMIA로 변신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학교를 가서 미리 이제 적합한 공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변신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민 서류, Express Entry도 마찬가지고 PNP도 마찬가지고 여러 이민 서류들에서 내가 뭔가가 돼야만 이민을 신청하는 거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 케어기버가 됐다. 내가 예를 들어 nurse가 됐다. 내가 예를 들어 뭐 자격증이 필요한 직종이 됐을 때는 그 직종을 하기 위해서 이민국에서 규정을 해놓은, 캐나다 그 직종군에서 선택을 해놓은, 결정을 해놓은 라이센스라든지 교육이 무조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직업들은 이제 그 직업들이 백그라운드가 돼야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qualification이 증빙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민국에서도 여러분의 서류를 받아봤을 때 여러분이 내가 옛날에 3년 전에, 5년 전에, 10년 안에 내 나라에서 아니면 캐나다에서 이 일을 했었습니다 라고 서류를 집어넣고, 아무리 회사에서 내가 이 사람을 이 일로 일을 했다라고 할지언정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가를 판단을 하는 건 당연한 얘기가 돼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스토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인생에 대한 스토리를 나는 이민관으로서 서류를 통해서 보는 거니까요. 그쵸?
케어기버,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과연 누군가가 뭔가가 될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할 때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될 수 없습니다라고 자주 얘기를 합니다. LMIA는 원래 그래요. LMIA를 진행을 할 때는 내가 경력이 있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외국인을 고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얘를 쓰겠다. 얘는 자격 요건이 맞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자격 요건을 증빙하기 위해서 우리가 working permit을 신청을 할 때 공항으로 갈 때 경력증명서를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력증명서가 있어야 내가 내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에 대한 증빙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케어기버들을 준비를 할 때, home support worker를 준비를 할 때 이게 NOC code Job Bank requirement를 찾아보면 굳이 뭐 전부 다 mandatory로 필요한 것들은 아니에요. 경력이 무조건 얼마가 있어야 됩니다. Several years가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관련 학력을 공부를 했었어야만 됩니다. 그래야만 네가 nanny가 될 수 있고 그래야만 네가 home support worker가 될 수 있습니다. housekeeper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건 없어요. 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 그리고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어떤 specific한 직업에 맞춰져 있던 사람이 내가 어떤 계기를 통해서 갑자기 nanny가 되고 어떤 계기를 통해서 갑자기 home supporter가 worker가 됐는지, 그리고 그 경력을 바탕으로 이민을 신청하는 거, 그 경력을 바탕으로 working 비자를 신청해서 나의 인생 자체의 직업을 바꾸는 건 누가 봐도 거기에 어떤 근거나 그것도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그것 때문에 아, 그럼 케이스가 거절이 나나요? 내가 이때까지 살아오는데 전혀 nanny랑 상관이 없거나 home support worker랑 상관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그러면 아무것도 되지 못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케이스가 다르기 때문에 그 각각 다른 케이스에서 officer가 봤을 때 분명히 이 포인트를 집어낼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약점이라는 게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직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내년도에 caregiver pilot 프로그램을 도전해보고 싶다. 근데 이제 이번에 파일럿은 파일럿이니까 이제 시작했으니까 그럼 내년에도 파일럿은 남아있긴 할 거예요. 이제까지도 그랬으니까. 6개월이라고 하는 경력이 그대로 남아있을지 아니면 이 경력 조건 점수가 올라갈지, 그리고 6개월의 학력 그리고 경력 요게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죠. 아직도 안 나왔으니까. 근데 파일럿은 남아있을 테니, 그렇다는 건 내가 Express Entry나 주정부 이민 같이 아직은 불확실성이 너무나 넘쳐나는 이민 프로그램에 내가 여기에 될 수 안 될 수 모르는데 나는 일단 계속해서 경력을 쌓고 영어 점수를 올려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것보다 차라리 내가 고용주를 찾고 경력을 찾아서 경력을 쌓고 있으면 내년에는 그래도 선착순이긴 하지만 caregiver pilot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가능성으로 보면 이쪽이 가능성이 높긴 하잖아요. 하지만 변신을 하기 전에 시간을 넉넉하게 주고 여유를 가질 거면 이제 그 중간에 내가 이렇게까지 가는 데까지 어떤 스텝을 밟아왔습니다라고 하는 story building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practice하는 컨설턴트마다 변호사마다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고 서류를 이제 planning을 하는지는 모두 다 달라요. 이건 저의 기준이고 제가 항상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하지만 케어기버 상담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요즘에, 그리고 갑자기 케어기버와 이제 home support worker로 변신을 하려고 하시고 공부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와중에 매번 들어가는 상담에 대한 답변이 그러면 이제 인생에 대한 빌드업, 그 다음에 이제 언제쯤 뭘 해야 되나, 어떻게 넘어가야 되나, 이 step by step을 요즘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뉴스가 나올 때마다 그런 뉴스를 짤막짤막하게 이 유튜브를 만들어서 던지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솔직히 뭐 마크 밀러 장관이 뭐 내려오고 내각이 개편된다고 한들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고 저런 뉴스로 뭐 유튜브 해봤자 뭐 몇 분이나 하겠어요. 그런 건 여러분도 그런 영상을 보게 되면 굳이 뭐 영향가 없는 영상이라 시간 낭비일 수도 있고 저한테도 시간이 마찬가지니까. 그럼 이제 영상을 찍을 때마다 아, 이런 얘기를 전달을 해드리면 여러분이 케이스를 만들어 나가는데, 여러분의 케이스를 생각을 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찰나에 오늘 이런 얘기, 이런 주제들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고요. 저는 또 좋은 얘기 만들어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